여러분, 편안한 밤입니다. 오늘은 탈무드의 교훈을 바탕으로 한 어른들의 수면 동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하루의 피로를 풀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길 바랍니다. 천천히 눈을 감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세요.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지혜의 나무. 옛날 아주 먼 곳에 지혜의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어서 그 열매를 먹으면 세상의 모든 진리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나무는 숲속 깊은 곳에 숨어 있었고 아무도 그 나무를 찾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청년이 지혜를 찾아 숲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왜 지혜의 나무를 찾지 않는지 궁금했습니다. 청년은 숲속 깊은 곳까지 걸어갔지만 지혜의 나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청년은 왜 이렇게 찾기 힘든 걸까? 지혜의 나무는 정말로 존재하는 걸까? 생각했습니다. 그때 숲속에서 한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노인은 청년에게 말을 걸며 말했습니다. 지혜의 나무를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란다. 하지만 너에게 조언을 하나 주겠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먼저 내 마음속에 나무를 키워야 한다. 청년은 노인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숲속을 걷는 동안 자신의 마음을 차분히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숲이 점점 밝아지고 그 앞에 지혜의 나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진정한 지혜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찾는 것이란 사실을 말이죠. 황금의 씨앗. 옛날 작은 마을에 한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농부는 매일같이 들판에서 씨앗을 심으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어느 날 농부는 황금빛으로 빛나는 씨앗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농부는 이 씨앗을 심으면 무엇이 나올까? 아마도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나무가 자라날 거야. 농부는 황금의 씨앗을 땅에 심고 매일매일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나무는 자라지 않았습니다. 실망한 농부는 노인에게 조언을 구하러 갔습니다. 노인은 이 씨앗은 단순히 물과 햇빛만으로 자라지 않는다네. 진정한 황금의 나무는 너의 인내와 배려 속에서만 자라날 수 있지. 농부는 노인의 말에 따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결국 몇 년이 지난 뒤 황금빛 나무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마을을 비추는 빛이 되었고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와 풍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내와 배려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만큼 시간을 들여야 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해 노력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줍니다. 빛을 쫓는 사람. 어느 날 한 사람이 밤하늘을 보며 멀리 반짝이는 빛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은 그 빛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빛이 그를 인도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빛을 쫓아도 그곳에 도달하지 못했고 밤이 깊어질수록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왜 빛은 계속 멀어지기만 할까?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걸까? 그때 길가에 있던 현자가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빛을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빛을 만들어 보거라. 그러면 빛이 스스로 너에게 다가올 것이다. 사람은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이미 빛이 있다는 사실을요. 그는 더 이상 외부의 빛을 쫓지 않고 자신의 마음 속에서 빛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외부의 것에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내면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에게서 무엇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이미 존재하는 것들을 발견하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꿈꾸는 나비. 옛날 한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밤마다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나비가 되어 세상을 자유롭게 날아다녔습니다. 그 꿈은 너무나도 생생했기에 철학자는 어느 순간 자신이 인간인지 나비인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나는 지금 나비가 되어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인간이 되어 나비를 꿈꾸고 있는 것일까? 철학자는 고민 끝에 깨달았습니다. 꿈이든 현실이든 중요한 것은 그 순간의 경험이구나. 내가 나비가 되어 날아다닌다고 해서 나의 본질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니 말이다. 이 이야기는 현실과 꿈, 그리고 우리의 경험이 모두 중요한 부분임을 상기시킵니다. 때로는 현실이 꿈처럼 느껴지고 꿈이 현실처럼 다가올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경험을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이아몬드의 가치. 옛날 한 마을에 다이아몬드를 사랑하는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이아몬드를 찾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지에서 보석을 사들였지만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상인은 이것이 진정한 다이아몬드일까? 아직 나의 눈을 사로잡는 진짜 보석은 찾지 못한 것 같다. 그때 한 나그네가가 시장을 지나가다가 상인의 고민을 듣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이아몬드를 찾고 있지만 진정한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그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빛을 반사하는 방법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지기에 진정한 다이아몬드는 당신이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상인은 나그네의 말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자신이 그동안 너무 외적인 아름다움에만 집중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가지고 있던 다이아몬드를 다시 보며 그 안에 담긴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외적인 가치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정한 의미와 본질을 발견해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모든 것은 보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두 개의 물병. 어느 날 한 젊은 제자가 물을 담은 두 개의 병을 들고 스승을 찾아갔습니다. 한 병은 깨끗한 물이 가득 차 있었고 다른 병은 탁한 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제자는 스승님, 왜 세상에는 깨끗한 물과 탁한 물이 함께 존재하는 것인가요? 왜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동시에 일어나는 걸까요? 스승은 미소를 지으며 두 개의 물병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깨끗한 물과 탁한 물이 함께 있는 것은 자연의 이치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물을 마시고 어떤 물을 버릴 것인지에 달려 있다. 세상에는 언제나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동시에 일어나지만 내가 선택하는 것이 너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다. 제자는 스승의 말을 듣고 두 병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깨끗한 물을 선택해 마시며 인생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선택하고자 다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세상을 그대로 바꿀 수 없지만 우리가 어떤 부분에 집중할지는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구두 수선공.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한 구두 수선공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가난했지만 그가 가진 것 중 가장 소중한 것은 그의 기술과 정직함이었습니다. 매일 그는 구두를 고치면서 손님들에게 정성스레 다가갔습니다. 어느 날 한 부유한 상인이 그의 구두를 고치러 왔습니다. 상인은 큰 돈을 주며 이 구두를 최대한 빨리 고쳐줘. 시간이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수선공은 천천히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구두를 빨리 고치면 품질이 떨어집니다. 대신 꼼꼼하게 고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죠. 상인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난 돈이 많으니 상관없어. 빨리 고치기만 해. 그러나 수선공은 끝까지 자신의 원칙을 지켰습니다. 상인은 처음엔 화가 났지만 결국 수선공의 정직함과 진심에 감동하여 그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수선공의 이야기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함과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교훈을 주는 동화입니다. 때로는 빠른 길을 선택하고 싶은 유혹이 있지만 결국 진실된 노력과 성실함이 더 큰 가치를 만듭니다. 나무와 나그네. 길을 걷던 나그네가 목이 말라 한 그루 나무 아래에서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나무는 커다란 그늘을 만들어주며 나그네에게 편안함을 주었습니다. 나그네는 나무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나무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큰 나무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렸나요? 나무는 잔잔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많은 세월 동안 햇빛과 비를 맞으며 자랐지요. 하지만 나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자연의 리듬에 따라 천천히 꾸준히 자랐습니다. 나그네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의 인생에서도 많은 것들을 서두르며 빨리 성과를 내고자 했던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무 아래에서 배운 것은 인내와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성벽을 쌓는 지혜. 옛날 한 마을에는 성벽이 있었습니다. 성벽은 마을 사람들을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무너져 갔습니다. 사람들은 성벽을 다시 쌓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일은 매우 큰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노인이 말했습니다. 성벽을 쌓는 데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에 많은 것을 하지 않더라도 매일 조금씩 성실히 쌓아가면 결국 강한 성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지혜를 받아들였고 매일 조금씩 성벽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그들은 결국 이전보다 더 강하고 튼튼한 성벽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큰 목표를 이룰 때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모든 것을 이루려는 욕심이 아니라 꾸준함과 성실함이라는 점을 일깨워 줍니다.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노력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을 가져다 줍니다. 농부의 보석. 어느 작은 마을에 한 가난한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열심히 밭을 갈고 씨를 뿌리며 성실하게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 밭을 가는 중 우연히 한 조각의 반짝이는 보석을 발견했습니다. 그 보석은 매우 귀한 것이었고 농부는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보석을 팔면 당장 부자가 될 수 있겠지. 하지만 난 밭을 가는 것이 내 천직이다. 내가 이 보석을 가져도 행복할까? 농부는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결국 보석을 땅에 묻어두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다시 평소처럼 밭을 가며 자신의 삶을 이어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고 했지만 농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행복이 나에게는 더 소중하니까. 탈무드에서 이 이야기는 진정한 행복이 물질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만족에서 온다는 깊은 교훈을 전해줍니다. 왕과 세 가지 소원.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지혜로운 성군이었지만 마음속에 항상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가장 현명한 현자를 불러 세 가지 소원을 빌 수 있다면 무엇을 빌겠냐고 물었습니다. 현자는 깊은 생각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째, 시간이 멈추기를 원합니다. 시간을 붙잡을 수 있다면 내가 가진 것들을 잃지 않을 수 있을 테니까요. 둘째, 나를 비판하는 사람을 사라지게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나의 마음이 평화로울 것입니다. 셋째, 세상 모든 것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불안해하지 않을 테니까요. 왕은 현자의 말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아니었군요. 나는 이미 충분히 가진 자였음을 이제서야 깨닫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끊임없이 무언가를 추구하며 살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가진 것들에 대한 감사와 마음의 평화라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조용한 호수의 비밀. 마을에 조용한 호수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호수는 언제나 잔잔하고 맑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곳에서 물을 길어 생활했고, 호수는 그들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자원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왜 이 호수는 항상 이렇게 맑고 조용한가요? 마을의 현자는 호숫가에 앉아 대답했습니다. 이 호수는 조용히 그저 물을 품고 있을 뿐입니다. 바람이 불어 물결이 일 때도, 비가 내려 물이 넘칠 때도 호수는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물이 흔들린다고 불안해하지 않고 넘친다고 두려워하지도 않지요. 젊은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제 마음을 이 호수처럼 잔잔하게 만들고 싶어요. 현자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네 마음도 이 호수처럼 그대로 받아들이면 될 것이야. 흔들림도 넘침도 모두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파도일 뿐이니까. 이 이야기는 우리 마음의 평정과 내면의 고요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오늘 들려드린 탈무드에서 비롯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었기를 바랍니다. 편안한 잠자리에 드시고 내일은 더욱 지혜롭고 평온한 하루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밤 되세요.